물류산업 현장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전동지게차 도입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전동지게차 납축 배터리의 단점 때문에 사용하지 못하는 곳이 많습니다. 이러한 배터리 문제를 해결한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 파워팩을 소개합니다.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는 메탄올과 물의 전기화학 반응으로 생성되는 수소가 산소와 결합하면서 전기를 생산하는 연료전지 기술입니다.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 파워팩은 평균 출력을 담당하고 있는 연료전지와 최고 출력을 담당하는 배터리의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고효율 전원입니다. 연료전지가 소모된 배터리를 지속적으로 충전함으로써 배터리 성능 저하로 인한 출력 저하를 방지하고 배터리 충전 대기 시간이 사라져 8시간 연속 운전이 가능합니다. 연료 충전 시간이 3분 이내로 매우 짧아 별도의 예비 배터리 교체 없이 연속 운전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 지게차 수를 줄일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지게차 운영 비용도 절감됩니다. 저소음, 저공해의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이며 납축 배터리 충전 시 발생할 수 있는 납, 황산가스 발생이 없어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고 증류수 보충이 필요하지 않아 관리 비용도 절감됩니다. 가온셀은 국내 최초 산업용 전동트럭용 수소연료전지 파워팩에 대해 세계 KS 인증을 획득하는 등 안정성과 기술력을 입증받았습니다. 친환경 전원 공급 솔루션 가온셀.